영혼을 성장시키는 책 소개방 영성책방입니다. 오늘은 임동택 목사의 사도 바울과의 인터뷰, 사도 바울과의 인터뷰, 1차, 2차, 3차 전도 여행길에서 만난 바울, 이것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쿰란 출판사에서 초판은 2021년 11월 26일 날 나왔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은 2022년 1월 15일 제2세판입니다. 이 책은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의 기록을 정리한 책입니다. 아울러 저자의 상상 속의 바울을 만나서 인터뷰하는 형식으로 신앙의 난제들을 풀어나가는 내용이 각 장마다 삽입되어 있습니다. 먼저 제1장 사도행전의 세계로 들어가기. 사도행전은 신약성경의 척추와 같다. 복음서와 서신서의 중간에 위치한 책으로 초대교회 탄생과 확산 과정을 기록한 책이다. 사도행전은 등장인물과 그들의 행적이 전적으로 성령의 역사로서 성령행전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다. 사도행전의 기록자는 누가이다. 12제자에 들어가지는 않지만 바울과 같이 초대교회 사도적 권위를 가지고 함께 동역한 자였다. 누가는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중 마게도냐 지역으로 들어가는 시점에서 바울과 동행했다. 사도행전 16장. 그 후 누가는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부터 사도행전 20장, 로마로 후송될 때까지 그와 함께했다. 사도행전 27, 8장. 바울이 로마에서 가택연금 상태로 옥중서신을 쓸 때와 바울이 2차 투옥 후 순교할 때까지 그의 곁에 끝까지 있었던 바울의 주치의요 비서실장이었다. 사도행전의 핵심 인물은 물론 사도 바울이다. 바울의 외적인 행적은 사도행전 8장 이후에, 내적인 행적은 바울 서신에 나타나므로 상호 보완되고 있다. 바울의 회심은 드라마 중에 드라마다. 사도행전 9장의 회심은 바울 개인이나 교회적으로 이전 상황과 완전히 다른 반전의 역사를 연출했다. 사도행전 9장 31절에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수가 더 많아졌다고 했는데, 이로 인해 주님의 대위임령, 즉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도하라는 명령에서 땅끝에 해당되는 영역만 남았는데, 그 나머지 속편의 주인공이 바로 사도 바울의 1, 2, 3차 선교 여행의 기록이다. 바울의 서신서는 바울의 아버지 같은 사랑의 연애 편지다. 그가 전도 여행을 통해 교회를 개척하고 여러 사역지를 둘러서 점검하고 확인하는 활동은 바로 사랑 그 자체였다. 그는 서신마다 나의 사랑하는 자들에게 문안한다고 인사했다. 사도 바울의 서신의 기록 연대, 장소, 특징과 목적 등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70에서 71페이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서신의 기록연대 먼저 1차 전도 여행에는 없었고요. 2차 전도 여행 49년에서 52년 3년 동안에 데살로니가 전서 그리고 후서 갈라디아서 장소는 고린도에서 기록했죠. 3차 전도 여행 때는 53년에서 58년 1년 동안에 고린도 전후서를 기록을 했고 기록 장소는 에베소이며 또 로마서를 고린도에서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첫 번째 수감이었던 60년에서 63년 3년 동안은 로마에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일명 옥중서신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65년도에서 67년 사이인 두 번째 수감 2년 동안에는 역시 로마에서 디모데 전서, 디도서 그리고 디모데 후서를 기록을 했습니다. 서신서의 특징과 기록 목적을 보면 2차 전도 여행 고린도에서 기록한 데살로니가 전서, 디모데의 보고를 듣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좋은 믿음에 감사하고 잘못된 점은 고쳐주기 위함이었고요. 데살로니가 후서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오해하고 일상생활에 충실하지 않고 들떠있는 사람들에게 재림을 기다리는 태도를 가르치기 위함이었고, 갈라디아서는 유대 율법주의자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꾸짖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과 자유함이 있음을 깨우쳐 준 것이죠. 그리고 3차 여행인 경우에는 에베소에서 고린도 전서와 후서를 기록했는데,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교회가 당면한 여러 문제점들과 의문점들에 대해서 신앙적인 답변과 교훈을 주기 위함이고, 고린도 후서는 전도자이자 사도로서 자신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고 고린도 교회 문제를 해결하며 예루살렘 교회의 구제를 호소함이 목적이었습니다. 3차 여행에 고린도에서 쓴 로마서는 로마에 있는 믿는 자들에게 복음과 성도의 생활을 가르쳐주고자 함이고, 그리고 1차 로마 수감 때에 쓴 에베소, 골로새, 빌레몬 그리고 빌립보서 옥중서신은 에베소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가 한 몸이라는 참교회 의식을 일깨워서 분열을 방지하기 위함이 목적이고, 골로새서는 골로새 교회에 침투한 혼합주의 이단 사상을 배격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리고자 함이 목적이고, 빌레몬서는 도망친 종의 구원과 회복을 통해 복음을 선명하게 보여주고자 함이 목적이고, 빌립보서는 빌립보 교인들이 보내준 헌금에 감사를 표하면서 주 안에서 참된 소망과 기쁨을 제시하며 위로하고 격려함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2차 로마의 수감 때에 쓴 디모데 전서는 자신의 제자이자 에베소에서 목회하는 디모데를 격려하고 예배 및 교회와 관련된 지침들을 가르쳐 주면서 에베소 교회를 잘 감독하고 섬기도록 하기 위함이 목적이고, 디도서는 그레데 섬에서 목회하고 있는 디도에게 목회 사역의 지침을 가르쳐 주어 성도에게 합당한 선한 행위가 하나님의 구원 열매임을 가르치고자 함이 목적이었고, 그리고 마지막 디모데후서는 죽음을 앞둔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의 선한 군사로서 다가오는 모든 시련들을 잘 견디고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믿음과 의로움 가운데 생활할 것을 권면함이 목적이었습니다. 사도행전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사도행전을 쓰는 역사 속 주인공이다. 이 역사는 예수님의 재림으로 끝날 것이다. 그런 점에서 사도행전은 각자에게 내가 행전, 내가 행전이 되어야 한다. 자, 2장 사도 바울의 1차 전도 여행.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은 주 47년에서 약 2년 동안 2300km의 이동거리로 이루어졌다. 지중해 동부의 구브로 섬과 갈라디아 지역 중심으로 이루어졌다. 1차 전도 여행의 기록이 바로 사도행전 10장, 14장이다. 성령의 지시를 받은 안디옥 교회가 바나바와 사울을 선교사로 파송하는 것으로 시작된다. 이방인의 선교사로 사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행한 긴 설교, 사도행전 13장 16절에서 41절은 예수님이 나사렛 회당에서 행하신 최초의 설교 누가복음 4장과 베드로가 오순절에 행한 최초의 설교 사도행전 2장과 같이 이방 선교 사역에 대한 서론 역할을 한다. 1차 선교 여행의 행로로는 수리아 안디옥에서 출발하여 구브로의 살라미와 바보, 밤빌리아의 버가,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 버가, 아탈리아, 그리고 다시 수리아 안디옥으로 귀환한다. 각 지역에서 생긴 주요 일들을 요약해보면 바보에서 로마 총독 서기오 바울에게 복음을 전했다. 버가에서 마가 요한이 힘들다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이고니온에서 많은 사람들이 믿었지만 대적자들이 돌로 치려하자 루스드라와 더베로 피신했다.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를 고쳤으나 대적자들로 인해 성 밖으로 끌려 나갔다. 그 외에 각 지역에서는 복음을 전하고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했다. 1차 전도 여행의 거점 도시들을 살펴보면 수리아 안디옥은 주전 4세기경 시리아 왕 셀루쿠스가 건설했는데 바울 당시 세계에서 가장 화려한 도시 중 하나였다. 최초의 이방인 교회가 세워졌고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를 받았다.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사로 파송되었다. 사도 바울에게는 1차, 2차, 3차 선교 여행의 전진기지요 베이스 캠프와 같은 곳이었다. 안디옥 교회는 계속 성장하여 주후 325년 종교회의 때 주교를 3명이나 파송할 정도로 중요한 교회가 되었다. 구브로는 지중해 북동쪽에 있는 섬으로 안디옥에서 120km 떨어져 있고 현재는 사이프러스 혹은 키프로스라고 부른다. 바나바의 고향이고 유대교 회당이 있었으며 박해를 피해온 사람들이 교회를 세웠다. 바울과 바나바가 두 번씩 방문한 지역이다. 현재 키프로스는 1974년 이후 분쟁으로 인해 남북으로 나누어져 있다. 60만 명이 사는 남쪽에는 그리스, 15만 명이 사는 북쪽에는 터키의 영향을 받고 있다.
북쪽 살라미는 이슬람, 남쪽 구브로는 그리스 정교회를 믿고 있다. 바나바는 사도 바울과 헤어진 후 고향인 이 섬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순교했다고 한다. 현재 바나바 기념교회가 지어져 있다. 바보는 구브로의 서쪽 끝에 있던 성읍으로 로마 지배하에서 구브로 섬의 행정 수도였다. 로마의 지방 총독 서기오 바울이 전도받아 예수를 믿었다. 총독이 초대했던 신비학자들 중에 바예수라는 유대인 마술사가 있었다. 총독이 기독교 신앙을 가질 것을 염려한 바예수는 바울의 전도 사역을 방해하다가 장님이 되었고 그 광경을 목격한 총독은 바울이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 로마의 고관이 예수를 믿게 된 최초의 사건이었다. 밤빌리아의 버가는 현재 무르타나로 불리우는 성읍으로 헬라시대 이전에 생겼고 트로이 전쟁 이후에 번성했다. 바울은 1차 전도 여행 시 왕복 두 차례에 걸쳐 이 땅을 통과했다. 이곳에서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동행했던 마가 요한이 결별하는 일이 벌어졌다. 바나바의 조카인 마가 요한은 리더십이 바나바에서 바울로 바뀌는 것을 못마땅히 여겼고 열악한 여정에 지쳐서 포기한 것으로 보인다. 힘들다고 떠나버린 행태를 좋지 않게 여긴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때 마가 요한을 다시 데려가자는 바나바의 요청을 끝까지 거절했다. 비시디아 안디옥은 아나톨리아 즉 갈라디아 남부 고원지대에 있는 성읍으로서 주전 290년경 시리아의 셀레우코스가 자기 아버지 안티오쿠스의 이름을 따서 세운 도시이다. 바울은 이곳에서 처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설교를 했다. 이 설교로 많은 사람들이 회심했지만 대적자 유대인들이 박해를 해서 발에 티끌을 털고 이고니온으로 갔다. 바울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방인 선교에 헌신하기로 결심했고 이 지역에서 복음을 받은 자들을 위해 기록한 편지가 바로 갈라디아서이다. 바울 일행이 버가에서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가려면 200km를, 그것도 평균 해발 1100m, 최고봉 해발 3300m인 타우루스 산맥을 넘어가야 했다. 그곳은 강도들이 많았다. 설상가상으로 갈라디아서 4장 13절에 의하면 그때 바울 일행은 풍토병에 걸려 있었다. 이 힘든 여정이 아마도 마가 요한으로 하여금 선교 여행을 포기하게 한 것으로 추측된다. 여기서부터 바울의 리더십을 가지게 되어 사도행전의 기록도 바나바와 바울이 아닌 바울과 바나바로 언급되기 시작한다. 사도행전 14장에 나오는 이고니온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남동쪽으로 120km 지점이다. 이고니온은 양의 가슴이라는 뜻이다. 여기서 믿지 않은 유대인의 공격을 받은 바울 일행은 루스드라와 더베로 향한다. 양의 무리라는 뜻의 루스드라는 더베와 이고니온 중간 지점에 있는데 이곳에서 기적을 베푼 바울과 바나바는 주민들로부터 헤르메스와 제우스로 추앙을 받기도 했다.
루스드라는 바울의 2차, 3차 여행에도 들른 곳이다. 여기서 돌에 맞은 바울은 성 밖으로 던져졌다. 이 사건으로 죽음 직전 지경까지 갔었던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17절에서 예수의 흔적을 가지게 되었다고 기록한다. 더베는 바울이 세 번 방문한 곳으로 유명하다. 더베는 복음이 일찍 전파된 곳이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특별하게 애정과 관심을 가졌다. 예루살렘 동행길의 가이오가 이곳 출신이다. 더베 전도여행을 마치고 안디옥으로 귀환하는 길에 바울 일행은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 등을 역순으로 방문했다. 피드백을 위한 작업을 한 것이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버가에서 전도한 후 아탈리아를 거쳐 수리아 안디옥으로 귀환함으로써 1차 전도 여행을 종결했다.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을 통해 이방인 선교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그 결과 사도행전 1장 8절에 주님의 선교 지상명령을 감당하는 중심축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이동되었다. 교회사를 통해 볼 때 세계 교회 중심축은 세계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나라의 교회로 옮겨지고 있음을 알 수가 있다. 제3장 사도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2차 전도 여행은 바울이 바나바에게 먼저 건의해서 이루어졌다. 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41절에 보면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다시 데리고 가려 했지만 바울이 이를 거부하여 둘은 심히 다투고 헤어져서 바나바는 요한과 함께 구브로 섬으로, 바울은 실라와 함께 육로로 떠났다. 2차 여행은 주후 49년에서 52년으로 3년간에 걸쳐 이루어졌다. 여행거리는 1차 여행의 2배인 대략 5,000km였다. 여행 기록도 사도행전 15장에서 18장에 기록된 것으로 가장 긴 4장을 할애하고 있다. 여행 경로는 수리아 안디옥, 더베, 루스드라, 드로아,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고린도, 에베소, 예루살렘, 그리고 안디옥 순이다. 여행지에서 생긴 일들을 보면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를 만나 전도 여행에 합류했다. 드로아에서 밤에 마게도냐인의 환상을 보고 비두니아가 아닌 마게도니아로 행선지를 바꾼다. 사도행전 16장. 빌립보에서는 귀신 들린 점치는 여종을 고쳐주었고 주인의 고소로 옥에 갇히고 지진이 나서 풀려나 간수를 전도한다. 데살로니가에서 전도하다 쫓겨나서 베레아로 옮겼는데 그곳에서 많은 신자들을 얻었고 아덴에서는 철학자들과 변론했다. 사도행전 17장. 고린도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 동업하며 교회를 세웠는데 이곳에서 1년 반을 머물러 전도했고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기록했다. 사도행전 18장.
2차 전도 여행의 거점 도시를 좀 더 살펴보면 드로아는 소아시아 에게해의 항구 도시로서 지금의 터키령 에스키스탄불이다. 이곳에서 마게도냐로 건너가 유럽 전도의 시발점이 되었다. 여기서부터 누가가 동행하여 화자가 그들에서 우리로 바뀐다. 3차 여행 때에도 방문했는데 그때 유두고 사건이 일어났다. 말이라는 뜻의 빌립보는 아가야, 즉 그리스도 북방 마케도니아 동쪽에 있는 도시로서 주전 168년 로마령이 되었다. 유럽 전도의 문을 여는 마케도니아 첫 성읍이었다. 자주장사 루디아가 첫 열매였고 귀신 들린 여자 점쟁이에게서 귀신을 내쫓았고 그로 인해 투옥되고 초자연적으로 풀려나는 기적이 일어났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을 사랑했고 여러 차례 도움을 주었다. 하나님의 승리라는 뜻을 가진 데살로니가는 알렉산더 대왕의 누이이자 아내인 데살로니카를 기념하여 지은 도시다. 루스드라처럼 반대자의 핍박이 극심해서 어쩔 수 없이 베레아로 피신했지만 훗날 바울이 뿌린 복음의 씨앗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큰 밑거름이 되었다. 사도행전 17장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3장. 종말론을 외치는 사람들이 많았다. 베레아는 데살로니가에서 서편으로 80km 떨어진 지점에 있었다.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신사적이었다. 그래서 성경을 열심히 연구했다. 유대인들은 이곳까지 쫓아와서 바울을 박해했고 다급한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를 남겨두고 홀로 아덴으로 피신했다. 도착이라는 뜻의 아덴은 오늘의 아테네이다. 수호 여신 아테나에서 온 이름으로 전성기에는 25만 명의 인구가 있었다. 당시 이 성에는 플라톤의 이상주의, 에피쿠로스의 향락주의, 스토익의 금욕주의가 유행하여 교회를 세우지 못했다. 온갖 신화와 우상과 철학이 넘치는 도시였다. 바울은 이곳 아레오바고 광장에서 철저한 논리와 성경 지식으로 그리스도가 주이심을 증거했지만 큰 성과를 거두지는 못했다. 뿔이라는 뜻을 가진 고린도는 그리스 반도의 남쪽 도시로서 로마 제국 아가야의 수도였다. 상업과 물질적 번영을 누린 도시로 잡다한 인종과 종교의 혼잡을 이루었다. 아프로디테라는 여신이 있었는데 180m나 되는 신전에 무녀가 무려 1,000명이 넘었고 이로 인해 <clears throat> 고린도는 음란과 방탕의 대명사가 되었다. 여기서 바울은 2년 가까이 선교하며 교회를 설립했지만 아가야 총독 갈리오 앞에 피소되기도 했다. 사도행전 18장. 고린도의 타락상은 헬라어로 κορινθιάζομαι, κορινθιάζομαι, 고린도인처럼 행동한다, 매춘 행위를 행한다 라는 말로 쓰일 정도로 그 타락상이 극심했다. 고린도는 영적으로 고린내가 나는 곳이었다. <clears throat> 바울은 여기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났다. 그들은 바울이 가장 어렵고 힘들 때 가장 큰 도움을 준 사람들이다. 얼마 후에 베레아에 두고 왔던 실라와 디모데가 이곳으로 와서 합류하여 1년 반 동안을 전도했다.
여기서 바울은 주후 51년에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기록했다. 이 과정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목숨을 걸고 바울을 에베소와 로마에까지 따르면서 동역하기로 결단하였다. 겐그레아를 거쳐간 에베소는 사도 요한이 머무르던 곳이다. 바울은 2차 여행 시 이곳에 교회를 세우고 배를 타고 가이사랴로 갔다. 3차 여행 시에도 다시 이곳을 방문한다. 가이사랴는 예루살렘 서북 113km 욥바의 북쪽에 위치한 항구이다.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를 존경하는 의미로 성 이름을 가이사랴라고 불렀다. 팔레스타인을 지배하는 로마의 총독부와 병영을 두었으며 사도시대에 매우 번창했다. 빌립 집사 고넬료의 집이 있던 곳이다. 베드로의 선교지이고 바울이 2년간 구금된 곳이었다. 2차 여행을 통해 바울의 선교지역은 소아시아에서 유럽으로 확장되었다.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이 이제 헬라 문화권 전체로 확산된 것이다. 2차 여행은 특별히 성령의 주도로 이루어졌다. 바울은 성령의 지시를 순종한 것뿐이다. 선교의 주도권은 성령님에게 있다. 사도행전은 성령의 주도와 사도들의 순종에 따른 복음사역을 보여주는 책이다. 제4장 사도 바울의 3차 전도여행. 3차 여행은 주후 53년에서 58년 사이 약 6년이 소요되었고 사도행전 18장에서 21장까지에 기록되어 있다. 3차는 2차 여행과 비슷한 지역과 거리이다. 1, 2차 때 개척했던 교회를 돌아보며 굳게 세우는 것이 목적이었다. 6년 중 3년은 에베소에서 장기 사역을 했다. 출발지는 수리아 안디옥이었고 여행자는 바울과 디모데 중심이었다. 여행 경로를 보면 안디옥, 갈라디아, 브루길라, 에베소, 마케도니아, 헬라, 빌립보, 드로아, 미둘레네, 사모, 밀레도, 고스, 로드, 바다라, 두로, 가이사랴, 그리고 예루살렘. 사도행전 21장의 순서다. 가이사랴에서 선지자 아가보의 예언이 21장에 기록되어 있다. 주요 사건으로는 에베소에서 성령이 강력하게 임하여 마술사의 책을 소각했다. 그곳에서 아데미 신상을 파는 데메드리오가 폭동을 일으켜 바울을 몰아냈다. 3년간 머물렀던 에베소에서 고린도 전서를 기록했다. 드로아에서는 창문에서 떨어져 죽은 유두고를 살려냈다. 예루살렘에서 선교 보고를 했으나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의 모함으로 결박당했다. 가이사랴로 이송되어 2년간 구금을 당하다가 황제에게 제소하여 로마로 가게 되었다. 사도행전 22에서 26장.
3차 전도 여행의 거점 도시를 살펴보면 저처럼 희다는 뜻의 갈라디아는 소아시아 중앙부의 고원지대로서 주전 270년경 고을족이 침입하여 헬라인과 동거하게 되어 꼬울 헬라, 즉 갈라디아가 되었다. 예수님 시대에는 로마의 점령지였고 오늘의 터키 지역이다. 에베소는 로마 제국 아시아도의 수도로서 정치, 경제, 교통, 종교의 중심지였다. 바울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여기서 만났고 두란노 서원이 있었으며 은장색 데메드리오의 소동이 있었고 디모데가 사역하던 곳이며 아시아 7교회 중에 하나이고 사도 요한이 감독으로 있었던 곳이고 바울과 관련된 사람들이 많이 거했던 곳이다. 숭배라는 뜻의 마케도니아는 그리스 북부 지역으로 에베소의 소요가 진정된 후 바울이 찾은 곳이며 빌립보, 데살로니가 등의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한 성도들을 도와주었다. 로마는 아가야를 마케도니아와 병합하였으나 주전 27년 아우구스토 황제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로 분할하여 아가야를 원로원 직할령으로 만들었다. 고린도가 이 지역 중심지이다. 아볼로가 사역했고 옛 이름은 헬라였다. 사도행전 20장에 보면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지방으로 가서 사역한 후 드로아로 오기까지 여정을 소개하는데 약 1년 넘는 기간이 소요되었다. 피난민이라는 뜻의 밀레도는 에베소 다음으로 번화한 곳으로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청하여 권면을 한 것이다. 사도행전 20장. 여기서의 고별 설교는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귀환하는 사도 바울의 복합적인 심경을 잘 보여주고 있다. 분명한 것은 그의 불타는 선교 비전과 영혼 구원의 열정이 녹아있다는 것이다. 3차 여행의 마지막 장소는 예루살렘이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귀환하면서 마지막으로 고별 설교를 하던 시점은 주후 58년 봄이었다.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회심한 지 20여 년이 지난 시점이다. 지난 3차에 걸쳐 전도 여행을 한 지 10년이 지난 때이기도 하다. 바로 이 시점에 바울이 한 유명한 고백을 들어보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행전 20장 24절. 그로부터 다시 10년쯤 지나, 즉 주후 67년경 로마에서 순교하기 직전 마지막으로 쓴 서신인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의 고백도 똑같은 내용과 어조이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제5장 사도 바울의 마지막 전도여행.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극적으로 구출되어 가이사랴로 호송되고 재판과정에서 2년을 지냈다. 사도행전 21장에서 26장. 로마 시민권자로 가이사에게 상소했기에 재판을 받기 위해 로마로 호송되던 중 지중해의 겨울 광풍인 유라굴로를 만나 구사일생으로 로마에 도착한다. 27장. 로마에서 바울은 2년 동안 유대인들의 방해 없이 비록 구금된 상태였지만 마음껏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다. 28장. 시기적으로 주후 60에서 63년의 투옥, 65년에서 67년의 재수감, 67년에서 68년경 순교한 것으로 전해진다. <clears throat> 4차 선교 여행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로마행의 전체 경로는 예루살렘, 가이사랴, 시돈, 루기아, 미항, 멜리데, 수라구사, 레기온, 보디올, 아비오, 트레이스 타바르네 3관, 로마이다. 가이사랴에서 탄 아드라못데노 배는 로마 백부장 율리오가 책임자였고 바울, 누가, 아리스다고와 로마로 가는 죄수들 그리고 군사들이 승객이었다. 무라성에서 이탈리아로 가는 알렉산드리아 호로 갈아탔다. 그 배에는 276명을 태울 만큼 큰 배였다. 미항에서 출발한 배는 유라굴로를 만나 400km 떨어진 가우디 섬까지 밀려갔다. 보름 동안의 풍랑 끝에 멜리데 섬에 도착했고 그곳에서 3개월을 머물고 다시 출발하여 마침내 10일 후에 보디올에 상륙하여 로마로 입성한다. 당시 로마는 인구 100만의 로마 제국 최대의 도시였고 5만 명의 유대인이 살고 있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최후를 알고 있었다. 로마 시민권을 가졌던 바울은 십자가형 대신 참수형을 당했다. 로마 법에선 사형수의 인권을 최대한 고려한 사형 방법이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이 죽고 난 후 명심하라고 쓴 마지막 책, 즉 바울의 신명기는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였다. 그 마지막 자리에서 바울의 신명기를 기록한 자는 사도행전의 기록자인 누가였다. 디모데에게 유언처럼 남긴 사도 바울의 마지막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는 것이다. 사도 바울이야말로 평생 소명과 사명의 칼날에 녹슨 일이 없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다. 사도 바울은 우리 모두의 신앙의 모델이기에 충분한 사역자이다. 그의 사도행전 기록이 오늘 우리의 나도 행전이 내가 행전이 되기를 바라 마지 않는다. 이상으로 사도 바울과의 인터뷰 요약 정리를 마칩니다.